자, 먼저 제가 오징어 두 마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아, 오징어 손질하는 것부터 제가 아주 차분차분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먼저 저는 오늘 오징어 볶음을요, 어, 배를 가르지 않고 안쪽에 있는 내장과 뼈를 다 발라내고
네. 어? 내장을
네.
그다음에 동그랗게 썰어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걸 놓고요.
너무 예쁘겠다. 배를 안 가르고 그냥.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벗겨냅니다.
맞아. 저렇게 저렇게.
그리고
눈, 뼈.
맞아요.
이렇게
거기 뼈.
음.
윗부분도 이렇게 골라내세요. 자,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이제 소금물을 하나 준비를 합니다.
음.
근데 제가 그 동해 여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자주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 비린내 확실하게 잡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징어 비린내 없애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굵은 소금 한 큰술을 물에다가 이렇게 타요.
네.
아, 물에 희석을 시켜요?
녹이세요. 이렇게
녹이고.
어.
녹이세요. 잘 녹았으면 제일 먼저 몸통부터 이렇게,
네. 몸통.
안을.
일단 오징어는 기본적으로 저 내장 제거하고 입 제거하고 하면요. 비린 맛은 거의 어느 정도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 물을 좀 집어넣고
네.
맞아요. 저렇게.
빼고
아, 맞아, 맞아.
오.
안쪽에 물 좀 집어넣고, 자, 그러면 이제 몸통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으면 이제 다리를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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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위를 들고 어차피 오징어 다리 자르려면 갈라줘야 되겠죠.
음.
미리 갈르세요.
네.
미리 갈라서 이렇게 올려놔요, 도마 위에. 그리고 요것도 한 큰술을 또 준비하세요. 어.
아.
그래서 한 큰술을 어디다가 하느냐, 아, 다리 쪽에 뻘 있죠. 여기 흡반.
네.
맞아.
예? 그쵸?
두들두들한 거요.
예. 흡반 있는 쪽에서 이렇게 비비세요.
아.
어머.
그러면 안쪽에 있는 어, 흡반 안에 있는 이물질까지 바깥으로 다 바락바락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오징어 몸통에는 안 했냐면 이렇게 하면 몸통에 껍질이 벗겨지니까 지저분해지잖아요.
와.
아.
다리만 하는 거예요.
아, 다리만.
네.
와, 진짜 깔끔하게 정리되겠네요.
아, 다리만 그래서 나눠서.
자, 오징어 다리 이렇게 손질했잖아요.
네.
네.
그걸 또 찬물에다 이렇게 담가요.
흰 거요.
그리고 나서 비벼가면서 이렇게 씻어주세요. 그럼 흡반에 있는 이물질이 다 나오거든요.
아.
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오징어가 잘 손질이 됩니다.
오.
오.
와, 깔끔하네요, 아주.
자, 이렇게 놓고
음.
어, 때 빼고 광냈다.
요것도
네.
진짜.
이렇게 놓고요.
어, 깨끗해졌다.
필링했다, 필링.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어머.
네.
오징어가 단백질이잖아요.
네.
네.
네. 마지막에 오징어 살을 훨씬 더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주고 살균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을 또 하나 갖다 놓고요.
네.
찬물에 식초 한 작은 술을 넣고 오징어를 넣어서 헹궈주세요. 그래야 살에 탄력이 생겨요.
오. 네.
아, 저는 집에서 과일이나 야채 씻을 때 항상 식초물을 많이
네.
음.
어, 이용하거든요.
오,
근데
네.
네.
저렇게 오징어를 식초물에 씻는 건 또 처음 보네요.
그쵸?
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살균도 될 뿐만 아니라 살집이 굉장히 탱글탱글해요.
오. 아, 식초물 때문에?
자, 이제 식초물에 했으니까 재빨리 찬물에 마지막.
아하. 아, 오래 놔두면 안 되고 재빨리.
오래 놔두면 저 껍질이 식초
안 돼요. 네.
어허.
자, 이렇게 이제 식초기가 없어야 되잖아요.
때문에 안 좋아질게요.
네.
네, 얼른 닦아서.
이렇게 해서 건지세요.
아하, 물기를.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채반에 이렇게 해놓으면 물기가 저절로 빠집니다. 그쵸?
네.
이제 오징어 채 써는 것만 남았어요.
음. 네.
네.
아우, 깔끔하다.
이 안성민 쌤, 가을철에 오징어, 그죠?
네.
지금 뭐 거의 풍년이잖아요, 그죠? 참 맛있을 때고.
아, 너무 맛있어요.
음.
굳이 이 가을철에 오징어, 우리 어디에 좋다고 봐야 되나요?
네. 오징어 하면 타우린이잖아요.
네.
네.
타우린이 물론 이제 면역에도 좋고 음.
간에도 좋고.
간의 해독에도 좋지만 특히 남자들의 양기를 북돋아주는 예, 그런
네.
아하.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뿐만이 아니고
네네.
네.
타우린 성분이 정말 좋은 게 이 알츠하이머 치매,
네.
오!
예, 거기에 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거 성분 어, 단백질 때문에 치매가 이제 형성된다고 지금까지 알려져
네, 네.
오, 나 꼭 먹어야 될 것 같아.
있는데 타우린 성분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없애주는, 그래서 치매를 예방해주는 그런 효과가
어, 정말요?
진짜요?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모님 좀 해드려야
아.
그리고 신경교세포라고 있는데 우리
되겠네.
네.
기억을 이제 저장해주는 장소인데 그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건망증이라든지
요즘 너무 기억력이 없어졌어. 네.
네.
맞아요.
두뇌 기능이 떨어지는 이런 분들한테도 타우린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도 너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 많이 먹을 오징어 제가 손질까지 다 끝났으니까
네, 네, 네.
네.
이제 한번 썰어볼게요.
예.
오징어 볶음을 할 때 오징어 간이 쉽게 잘 배이게 하는 팁이 있어요. 그냥 아주 가볍게 칼을 들고
네.
네.
아, 칼집 내듯이 이렇게.
아. 칼집인데 그냥 선 긋기만 해주세요.
오.
그러면 오징어 양념이 훨씬 더 잘 배이거든요.
아. 오, 오.
아.
이걸 절대로 깊게 하면 잘라지니까
예, 예.
그렇죠.
살짝 선 긋기만 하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썰어요.
오.
어, 어느 정도 써냐 하면 오징어 볶음은 이게 양념이 배어들면은 약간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네.
너무 크게 두껍게 하지 말고 한 영 점 칠에서 영
얇게.
네.
점 팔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하면 아주 통통해지거든요.
적당히.
이렇게 썰어주세요.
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러다 다 죽어.
지금 드라마 인기가 대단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 잘 드실 것 같아요.
지금 오징어를 막 썰고 계시니까 진짜 제가 잠깐 했는데요.
진짜.
여기 모르는 분 한 분 계시네요.
어, 모르는 아니
아, 몰라요?
드라마가 있었어?
몰라도 옛날 <laughs> 몰라.
지금 세계 최고.
자, 그 다음엔 오징어 게임 생각하시지 마시고 오징어 게임 생각하시지 마시고 볶음을 집중하세요. 아셨죠?
요원 같아, 요원.
오, 나 존경하고 싶어.
다리도 이렇게 칼집 조금 넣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아, 칼집을.
어, 다리에도.
그리고 이렇게.
진짜 탐난다.
자, 이렇게 해서 오징어가 다 손질이 됐는데요.
네. 네.
다음에는요, 부재료를 준비할 건데요.
네.
여러분은 오징어 볶음 할 때 어떤 부재료 넣으세요?
일단 음. 양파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
양파 무조건.
그렇죠.
저 양파,
대파, 양파.
대파, 양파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양배추.
당근도 꼭 넣어야 돼요.
네.
당근 들어가죠.
당근.
바로 무입니다.
날은?
오. 무 시원하구나, 그래서.
바로 무입니다.
오. 무 시원하구나, 그래서. 무 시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항상 집에서 오징어 국으로 이제 무를 넣어서 끓이거든요.
네네.
근데 볶음에는 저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임장은 왜 박수를 치셨어요?
오징어를 볶게 되면 오징어에서 약간 텁텁한 게 있어요.
네.
무가 다 잡아주는 거예요.
시원하게.
네.
아.
그렇죠. 자, 그러면 무를 어떻게 넣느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네, 써는 방법도 궁금해요.
동그랗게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길이로 결대로 잘라주시면
어머.
근데 엄청 얇게 써시네요.
네. 요거 너무 두껍게 썰면 맛이 없어요.
정말 물고기 들어가는 아.
오징어가 어, 같이 먹었을 때 딱 뭐랄까 어, 입안에서 감도는 식감이 딱 좋게끔 그렇게 써셔야 돼요.
저렇게도 또 채를 써나요? 그냥 저도 저대로 넣진 않을 것 같은데.
요거 채 썰어요.
아, 그렇죠. 안 먹어본 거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맛이 어, 딱 상상이 되는데.
잘 어울릴 것
워낙에 잘 어울리는 식재료니까 둘이.
아마 인생 오징어 볶음이 되지 않을까.
자, 제가 이제 무채를 다 썰었거든요. 네. 무채가 아주 곱진 않아요. 근데 너무 두껍지도 않아요.
네.
적당하게 자라는데 어, 어느 정도 굵기냐면 우리 왜 나무젓가락 딱 뜯으면 맨 밑에 부분 있죠?
네네.
윗부분 말고 그 아랫부분 같은 굵기예요.
네. 네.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그럼 먼저 무를 볶아볼게요. 불을 세게 하고요.
네.
살짝 이 깊이가 있는 웍을 조금 달군 다음에요.
네.
뜨겁게 지금 프라이팬이 달궈지면 무를 먼저 넣으세요.
네.
어? 오, 소리 봐.
자, 이렇게 무를 먼저 넣는데 여기에 넣을 게 있어요. 바로 뭐냐?
네.
들기름이에요.
어머.
들기름.
아.
들기름으로?
아, 그 정말 나물 만들듯이 무나물 만들
네.
네.
때 순서예요.
근데 무에는 따라가는 궁합 향신채가 하나 있죠.
생강!
맞습니다.
오, 딩동댕.
아.
다진 생강 일 작은 술을 넣고 같이 볶으세요.
네.
어우, 오,
이렇게 하면 무의 단맛은 끓어오르고 그다음에 무에서 날 수 있는 혹시 약간의 비린맛은
아하.
비린맛.
없애주고 훨씬 더 산뜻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음.
요거를 나른하게 볶아주세요.
어, 고급스럽겠다.
와.
이제 양념장을 서서히 좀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양념장이요?
음.
예, 만들 거예요.
네.
지금부터 만들 건데 어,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
제가 지금 요렇게 해놓고 양념장을 가지러 왔어요.
네네. 아, 만들지 않고 그 안에다 그냥 넣나
오, 그냥
오.
보죠?
바로
넣나 보다.
바로?
하나하나씩.
네,
아,
오, 편리하다.
바로 넣어요.
어머, 이거
오.
끓이요?
정말 새로워요.
볶으면서? 어.
그래야 양념장이 텁텁하지 않고 오징어 볶음에 잘 흡착이 돼요.
어머.
와.
자, 이제부터 보세요. 자, 그럼 제일 처음에 뭐부터 넣느냐?
네.
고춧가루 세 큰술.
지금 넣어야 고춧가루, 고춧가루 날래가 같이 날아가는 거예요?
굵은 고춧가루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진간장이에요.
아,
네.
진간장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진간장 두 큰술.
그 다음에는 다진 마늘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네. 지금, 지금 불이 켜진 상태죠, 선생님?
요거 볶아요.
네.
네, 불이 켜진 상태예요.
계속.
네, 요거 볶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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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고춧가루에 무에서 나오는 수분이 흡수가 되면서 흥건해지지 않아요.
음, 버무려지는군요. 음.
이야,
보이세요?
아하.
그렇구나.
지금 수분이 하나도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네, 거의 날라갔네요.
요걸 이제 볶아요. 자, 요렇게 해서 볶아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고춧가루는 약간 매콤하면서도 뭐랄까요? 깔끔한 맛을 냈다 그러면
네.
예.
이번에는 고추장을 넣으세요.
아, 고추장.
어.
고추장 두 큰술을 넣어서 약간 달큰하면서도
음.
볶음이니까.
풍미를 좀 주시는데 고추장만 넣는 게 아니라 뭘 같이 넣느냐? 쌀조청 세 큰술을 넣어주시면 돼요.
네.
윤기도 내고 착붙하게 해주는 착붙.
야.
어, 오징어 안 들어갔는데 맛있어 보여요.
<laughs>
진짜. 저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볶을 때 뭘 넣느냐? 오징어를 넣습니다.
와!
지금부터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징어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되게 꾸덕해 보였는데 오징어 들어가면서 오징어 물도 나오겠죠, 이제 좀.
오징어 수분이 나오면서 볶아지는 거죠.
자, 오래 볶으면 안
네, 그렇죠.
이렇게.
되잖아요. 보은쌤.
네, 오래 볶으면 안 돼요. 살짝만 볶아요.
네.
네.
아, 이 큰술 동안만.
어, 분량 너무 좋다.
네.
아니, 저, 저 볶아주는 게 저는 아, 오징어도 오징어지만 저 무의 식감이 너무 기대가
오징어 이 분량이.
어, 저
돼요.
음.
이 무의
기대되죠?
네.
네, 양념이 너무 잘
달달한 이, 와.
왜 이렇게 단맛이 나죠?
배갖고.
야, 신기해.
이게 무를 들기름하고 생강 넣고 조금 볶은 후에 양념장을 넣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포인트.
아.
있어요.
들기름으로 먼저 볶는 과정이 중요하네요.
아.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간을 맞춰야 돼요. 소금 간만
네.
네.
두 꼬집 딱 넣을게요.
두 꼬집.
네.
오.
어, 진짜 부재료가 지금 무밖에 안 들어갔어요.
달달한 매운맛이 아주 코끝을 딱 스치는데요.
아.
아.
거기에다가 이 무 때문에 굉장히 오징어 볶음이 거칠지 않고 부드러워요.
침돌아. 어.
음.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요거 끝이에요, 이제.
어?
와.
끝났어요. 오징어 다 익었어요.
아, 침 고인다.
자, 그랬으면 일단 불을 꺼요. 갖다 놔요. 불 위에 계속 있으면 안 돼요.
손이 빨라.
아, 오징어가.
이렇게 놓고 그다음 우리 뭐 하느냐? 청양고추예요.
아, 청양고추.
아, 지금.
그렇죠.
고만.
청양고추 좋죠.
아, 불에 내려, 내려다 놓고 하시는구나.
진짜 활용경점이다.
네, 이거 불 위에다 놓고 하잖아요. 무에서 수분이 막 나서 나중에 흥건해져요.
아.
그래, 맞아.
딱 여기다 갖다 놓고 청양고추 이거를 잘게 다져요.
진짜 순서가 진짜 지금
네, 타이밍이
순,
달라요.
생명이다.
순서가 딱, 어.
정말 이거는 새로운 방법이에요.
자, 이제 오징어 볶음에 청양고추를 그냥 뿌려요.
어머.
야.
난리 났다.
야.
야.
와, 난리 났다.
그다음에 쪽파 깻가루 고소하게 이렇게 다 됐죠?
깻가루.
네.
네네.
자, 이제 이거를 버무려요.
불 없이.
물 없이 볼에다가 담아 볼게요.
예쁘다, 요리가.
네.
와.
어휴, 저, 뭐 미치겠다.
오, 면 들어간 것 같아.
오, 막 갑자기 막.
저는 무의 식감이 정말 궁금해요.
음, 저도요.
그러니까요. 예.
어, 무가 더 궁금해.
오징어 무침과 오징어 볶음의 경계선에 있을 것 같아요.
타이밍.
너무 진짜 탱글탱글하니 식감이 제대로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